그 내용을 잠깐 보시고 그리고 화면이 좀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청각 언어장애를 가진 엄마 은주 씨. 딸에게 처음으로 노래를 불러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은주 씨의 장애는 의학적으로 극복이 어렵습니다. 우리는 음성공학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은주 씨에게 작은 기적을 선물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엄마의 첫 번째 노래 프로젝트. 캠페인 기간 동안 약 일만여 명의 소중한 목소리가 기부되었고, 그중 은주 씨와 유사한 목소리를 가진 기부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은주 씨 음성과 가장 유사한 목소리 기부자를 선정하기 위해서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 은주 씨와 가장 유사한 골격 및 성대 구조를 파악해서 최종 목소리 기부자를 선정하였습니다.
선정된 기부자와 자음모음 음성 데이터를 녹음해 보컬 라이브를 제작하고요. 이를 통해 원하는 가사와 멜로디를 서로 합성하게 됩니다.
오늘 사용한 device는요, depth camera라는 센서인데요. 센서와 사물 사이의 거리를 재는 역할을 하는 그런 device인데 어, 은주님의 그런 특유의 제스처를 sensing을 해서 그 결과를 소리로 출력을 해주기 위해 사용이 된 그런 device입니다.
이제 은주 씨가 직접 보컬 라이브러리를 능동적으로 제어하실 수 있고요. 그럼으로 해서 수화를 통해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부된 일만여 명의 목소리, 음성공학 분야 전문가들의 도움, 그리고 엄마의 노력으로 만든 기적의 노래. 에이아이에이 생명.
결국은 뭐 그 지금 뭐 기본적인 내용은 이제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 중에 공학적으로 우리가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지, 어, 그리고 그 기여가 사실 아주 고급 기술을 이용해서 상당 부분 대부분의 과정을 자동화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어, 어, 기술을 구현하기 위해서, 그렇지만 이제 일부분의 기술만 가지고도 그럴듯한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작업의 목표는 어, 여기 써, 어, 쓰여져 있는 대로 청각 언어 장애를 가진 어떤 특정인의 목소리 복원을 위해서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아주 고급 기술이 아니, 아닌 그런 간단한 기술만 가지고도 우리가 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 이제 한 육 개월, 팔 년, 한, 한 거의 이 년 전쯤에 그 컨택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제 이러저러한 과정을 통해서 한 일만 명 정도의 어, 목소리를 기부를 받았다. 기부, 이제 뭐 전화를 걸어서 그냥 간단한 한두 음성을 녹음을 하는 겁니다. 자기 목소리가 은주 씨의 목소리와 가장 유사할 그런 목소리, 그런 목소리를 찾아내는데 자기 목소리가 기여를 하겠다. 그래서 한 일, 일만 명 정도의 음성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걸 다 들어보고 어, 뭐 그 중에 한 분을 고르는 거, 사실 이게 주관적으로 고르는 거죠. 이게 객관적인 어떤 척도를 동원하기가 어려워서. 근데 그 부분이 굉장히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그 중에 일부만이라도 이렇게 후보를 골라주시면 자기네들이 이제 그 다음 다른 작업들을 통해서 어, 한 명을 골라보겠다. 이렇게 저희들한테 요청을 해서요. 이제 한 뭐 한 이십여 명을 자동 선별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발성이 아시다시피 결국은 목소리가 비슷한 부분을 저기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 장애인분 은주 씨의 에, 발성할 수 있는 게 불과 뭐 몇 가지 모음과 자음 정도예요. 그래서 어, 그런 것을 가지고 그 음성과 실제 일만 명의 음성을 비교하는 작업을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최소한의 지식을 이용해서 소프트웨어로 찾아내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어, 이 각 단계에서 사실 공학적 또 의학적 뭐 엠알아이 촬영도 하고 뭐 이런 그 또 음성학적, 어, 또 인문학적 뭐 인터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런 작업들이 같이 어우러졌을 때, 어, 뭔가, 어, 그, 어, 가장 유사하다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앞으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아직 해결하지 못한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더, 어, 발전시킬 수 있을지, 어, 그런 그 숙제도 안게 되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전체 과정을 보시면 첫 번째 그 유사 목소리, 어, 보유자 한 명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일만 명의 음성을, 어, 예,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녹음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제 녹음된 결과가, 어, 뭐 팔 킬로헤르츠, 뭐 십육 킬로헤르츠, 사십사 킬로헤르츠, 뭐 여러 가지 또 여러 가지 resolution으로 녹음이 돼 있었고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이십 명을 찾고 나서 그 후보들을 가지고 다시 또 이제 숫자가 줄었으니까 이제 엠알아이 촬영을 통하거나 해서 이제 우리 보통, 어, 이 성도 구조 뭐 이런 구조들을 이제 촬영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이 장애인분의 구조와 유사한 구조를 또 눈으로 확인을 하고 또 인터뷰도 하고 또 청취 테스트도 하고 해서 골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들은 주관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개입돼 있고요. 물론 이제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서 그 구강 구조를 보는 것은 이제 의미 있는 어떤 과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노래 제작 과정은 이 부분도 사실 여러 가지로 이제 아직 그 실시간 처리나 이런 측면에서 아직 미흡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어, 어, 부분 부분으로 우리가 개발된 기술들을 활용을 하려고 하는 노력을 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수화로 노래 가사를 표현하고 그 수화를 인식해서 가사로 변환하고 또 보컬라이브라고 하는 어떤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어, 어떤 음성의 가사를 멜로디를 얹고 가사에 멜로디를 얹고 그렇게 해서 유사한 목소리를 내고자 하는, 그러니까 전반적인 과정이 그럴듯한 어떤 과정을 따르려고 하고 기존에 있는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그런 것들을 구현하려고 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어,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그 모든 과정이 어, 과정을 더 이제 발전시켜야 될 필요는 있고요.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김용정 군 그리고 제, 제가 이제 이렇게 같이 작업을 했던 부분은 상당히 기술적으로 우리가 이 음성공학 기술 측면에서 볼 때는 상당히 이, 어, 원시적인 기술들 몇 가지를 동원했 한 정도였습니다. 일단 전처리 과정에서 그 일만 개, 일만여 개의 음성 샘플이 디지털화돼 있었지만 다양한 sampling frequency, 또 quantization resolution, 또 채널도 모노, 스테레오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혼재돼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정규화하는 소프트웨어 정규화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그 저 음성 부분만을 이제 골라내기 위해서 이제 브이에이디, 간단한 브이에이디를 에너지 베이스로 구현을 해서 이제 음성 프레임만 골라냈습니다. 사실은 어떤 A라는 음성과 B라는 음성을 그 정확히 가능하면 이렇게 정확히 예, 그 유사도를 찾기 위해서는 동일한 음소나 음절, 단어를 발성시키게 하고, 그리고 이제 장애인도 그렇고 이제 이 기부자도 그렇고, 그래서 그것을 frame to frame 가장 그 시간 축상에서 정합이 되는 프레임들끼리 비교를 하고 이러한, 이러한 과정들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아, 아까 그, 어, 보셨 그 저 컨텐츠에도 있지만 이 그 장애인분이 발성할 수 있는 그 소리라는 그 음성이 거의 극히 제한적이어서 실질적으로는 아 정도의 음성을 한 일 초 정도 발성하게 하고 그것과 가장 유사한 아음을 찾는 이런 정도의 노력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뭐 이런 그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음성 프레임, 이제 골라내고요. 그다음 이제 뭐 우리가 통상 하는 이 방법이 십 millisecond 단위의 특징을 어, 추출을 하는 건데 이제 어, 일단 여러 가지 방법으로 추출을 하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청각 특성이 잘 반영이 돼 있다고 믿는 이 Mel frequency cepstral coefficient도 추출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성도, 이, 저 음성 생성 모델과 가장 유사하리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잘 반영하고 있다라고 믿는 이 엘피씨씨, 그러니까 리, 어, linear prediction cepstral coefficient. 그다음에 이제 이 어, 성문, 어, 성대에 해당되는 pitch frequency, 뭐 이런 것들을 다 뽑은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대상자의 에, 프레임 특징, 이제 그 장애인 분이 이제 한 일 초 정도 발성을 했고 브이에이디를 거쳐서 남, 살아남아 있는 프레임의 개수가 이제 그래도 뭐 수십 개 이상 될 텐데 그놈과 이제 이 기부자들과 아, 이 그 거리를 그냥 frame by frame 모든 프레임 정합에 대해서 distance를 구하고 이 모든 피처에 대해서 어, 그것을 average해서 어, 골라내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주 뭐 아주 단순한 방법을 사용을 한 거고요. 이렇게 할 때 어떤 특징이 어, 사실 그 유사도를 결정을 하는데 더 큰 기여를 할지를 우리가 어, 그 판단하기 어려워서 그냥 이제 기계적으로 한 이백 위까지를 고, 어, 골랐습니다. 엠에프씨씨 기반으로 어, 가까운 유사도, 어, 가까운 순으로 이백 명, 또 엘피씨씨 기반으로 이백 명, pitch frequency 기반으로 이백 명. 그런 다음에 그거, 그것들이 이제 서로 이렇게 그, 그 공유되는 그런 화자들을 찾아봤더니 스물두 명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그냥 그 후보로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굉장히 그 제한적인 음성을 이용해서 제한적인 유사도 측정 방법을 이용하고 그렇게 해서 제안을 하, 한 것이었는데 그 스물두 명을 이제 저희가 제시를 하고 나서 어, 사람들이 그 다음 과정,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엠알아이 촬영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자기네들도 이렇게 그 사람의 목소리 그리고 뭐 귀로 들었을 때 그 장애인분의 목소리 굉장히 자기네들이 판단할 때도 어, 주관적으로 판단할 때 굉장히 유사한 그런 분들이 후보로 어, 이렇게 추출됐다라고 그 소감을 저희들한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제 이 과정에서 당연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여러 가지 개선해야 될 점들이 뭐 도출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이 성대하고 성도 특징을 별도로 다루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융합적으로 다룰 수 있는 방법, 그다음에 어, 현재 기술로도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지만 이제 제대로 시도를 못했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동일 내용의 두 음성 신호들 사이에 시간 측정합을 통해서 유사도를 측정하는 거, 뭐 지금 현재 기술이 있습니다. 시도를 못 해왔을 따름이고 시도할 가치가 별로 없었죠. 이 단일 모음에 대해서 우리가 어, 유사도를 측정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제 그 동일하지 않은 음성을 발성한 두 화자들 사이의 유사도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존의 음성 인식기를 활용을 해서 동일한 음소들 사이에 동일한 음소, 이제 음소들을 segmentation을 하고 그것들 동일한 음소들 사이의 유사도를 측정을 해서 그것으로 그 순위를 매기는 이런 방법도 우리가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겠습니다. 또 그 어떤 suprasegmental한 어떤 intonation 뭐 이런 특성들도 활용을 할 수 있으면 당, 뭐 당연히 더 좋은 어, 유사도 측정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찾는 거 과정도 있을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사실 그 조금 전에 그 컨텐츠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목표를 어, 성취하기 위해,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당연히 노래 제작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장애자가 수화로 노래 가사를 표현하면 그것을 실시간 어, 수화인식 시스템으로 어, 그것을 어떤 문자, 어, 문장으로 바꿔주는 그런 작업이 필요할 거고요. 거기에 멜로디를 얹고 또 지금 선정된 유사 목소리의 음성으로 노래를 합성을 하는데, 사실 여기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얘기들은 지금도 기술 개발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고요. 특히 이런 쪽에 노래 합성기, 개인화 음성 합성기, 감정표현 음성 합성기, 뭐 다른 언어의 개인화 음성 합성기, 그러니까 이제 뭐 어, 한국 저 제 목소리를 가지고 제가 영어로 발성했을 때 어떤 어, 어, 합성음이 나올지 뭐 이런 쪽, 또 가상 음색의 새로운 어떤 음색을 갖는 음성 합성기를 만들어낸다든가 뭐 이런 기술들은 사실 뭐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뭐 이삼십 년 전서부터 제기됐던 거죠. 기술적으로 구현하기가 어려워서 기술 개발 속도가 굉장히 늦고 어, 그래 왔는데, 최근에 아시다시피 이, 아, 신경망, neural net, deep neural net, 예? 이것이 이제 예, 이런 쪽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해서 상당히 이제 조금 더 빠른 스피드로 이런 쪽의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아, 노력들이 지금 진전이 되고 있다라고 느껴지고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다시 이런 아, 기술들을 어, 최근에 에, 에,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그런 어, 기술을 토대로 어, 발전을 시키려고 하는 노력들이 서서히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구글 딥마인드에서 최근에 이 어, WaveNet이라고 하는 아, 일종의 vocoder를 개발을 했고요. 어, 이것은 이제 waveform domain에서 어, neural net 신경망 기반으로 어, vocoding을 하는 parametric domain, 우리가 전통적으로 그렇게 오랫동안 연구했던 그런 방법이 아니라 사실 기술적 장벽이 상당히 낮아진 이런 방법을 통해서도 어, 굉장히 quality가 어, 어, 괜찮은 그런 어, 음성을 generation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실제로 보여줬고요. 이것을 이제 티티에스의 기본 구조, 그러니까 임의의 텍스트를 집어넣어서 그것에 해당되는 음성이 나오도록 하는 그런 어, 기술까지도 발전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것, 이것 자체가 앞서 저희 제가 말씀드린 이런 목표를 달성하는데 음, 충분한 기술은 아니죠. 이것을 토대로 개인화, 어떤 특정 개인의 음성으로 발전시키는 어, 어, adaptation 하거나 하는 그런 기술들이 마저 개발이 되면 그때는 될 텐데, 이제 문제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이 기술이 상당히 기술 장벽을 낮춰서 우리가 약간의 background knowledge, domain knowledge만 있으면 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해 줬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어, 상당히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최근에 또 그 아도비에서도 뭐 보코라고 하는 어, 그런 어, 어, 소프트웨어를 발표를 했었는데요. 한 이십 분 정도의 음성으로 특정 개인의 음성을 모방할 수 있다. 그 내부에 에, 그 어, 뒤에 감춰져 있는 기술의 구체적인 내용은 저희들이 뭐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불과 며칠 전에 제가 본 기사에 의하면 어, 뭐 라이어버드라는 회사에서 어, 음성을 모방하는 어떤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대. 거기에 주장은 일 분 정도의 음성으로도 어떤 특정 개인의 목소리를 흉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근데 이제 아직도 갈 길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쪽을 목표로 해서 뭔가 어, 활발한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최근에 그, 그 상당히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이 딥러닝 기술, 머신러닝 기술, 에이아이 기술이 음성 합성에도 어, 그 전폭적으로 채용이 되고 그것들이 어, 우리가 앞서 제가 보여드린 그런 쪽의 기술 개발에 크게 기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이제 그런 어떤 뭐, 뭐랄까 확신을 들게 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이제 잘 상용화되면 사실 그, 그 응용 분야는 너무 많습니다. 사실 뭐, 어, 장, 뭐 조금 전에 에, 제가 보여드린 컨텐츠는 장애인을 위한 음성 합성의 어떤 한 어, 예가 될 텐데요. 그거 말고도 특정 유명 연예인들의 목소리 아니면 뭐, 어, 뭐 대통령님의 뭐 목소리, 뭐 이런 목소리들을 우리가 어, 적당히 이런 저 적당한 기술로 예, 저 완벽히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한 목소리로 어, 합성음을 만들어낼 수 있다.
또 내 개인 비서 목소리는 어떠어떠한 특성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럼 그걸 우리가 디자인을 해서 구현할 수 있는 기술, 또 여러 가지 캐릭터들의 음성들을 generation 할 수 있는 기술. 사실은 뭐 단시일 내에 되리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쪽으로 상당히 많은 노력들이 최근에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어, 뭐 몇 년 내에 어, 그 아주 기본적인 그런 그 결과물들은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그 당연히 어, 처음에 말씀드린 그런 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공학적인 측면, 그 다음에 음성학적인 측면, 또 의학적인, 그리고 인문학적인 이런 쪽의 학제적인 노력이 합쳐졌을 때 어, 뭐 여러 가지 우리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이제 슈퍼스타 케이 세븐 한 일 년 육 개월 전쯤에 아, 이것에 이제 광고로, 공익 광고로 나왔던 컨텐츠고요. 이제, 아, 제가 마지막 시간이 오 분 남짓 있어서 이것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있고요. 조회수는 뭐 저런, 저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사실은 이걸 제가 어, 하고 나서도, 어, 이 컨텐츠가 나온 지 한 육, 칠 개월 동안 못 봤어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아, 이런저런 사람들이 얘기를 하길래 제가 한 컨텐츠가 나온 지 한 육, 칠 개월 후에 보고, 야, 이게 스토리를 이렇게도 꾸밀 수 있겠구나. 근데 이제 아, 이 공학적으로 우리가 조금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아, 뭐 이렇게 대량 생산해서 뭐 나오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잔잔하게 뒤에 감춰져 있는 기술인데 어떤 특정인한테 어떤 도움을 줄, 줄 수 있는지 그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보겠습니다.
아빠, 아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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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렇게 시작된 작은 기적들. 일만여 명이 기부해준 목소리는 은주 씨의 목소리가 되었고, 음성공학자들이 개발한 디바이스는 수화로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은주 씨는 몇 달간 노력의 시간들을 더해 작은 기적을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은주 씨는 딸에게 생애 첫 노래를 불러줄 수 있을까요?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저는 그냥 <laughs> 이건 저 광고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어, 좋았어요. 엄마 목소리 들은 거요.
우리는 때때로 바쁜 일상 속 서로의 마음을 채워줄 작은 기적을 바랍니다. 그 순간 기적을 만드는 힘은 바로 소중한 가족에 대한 사랑. 은주 씨의 노래도 소중한 가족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일상의 작은 기적과 사랑이 멈추지 않도록 에이아이의 생명이 여러분의
예, 뭐 뒷부분 별거 없고요. <clears throat> 어쨌든 제가 이 초청 특강을 거저먹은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만든 건 별로 없고요. 이 특정 회사의 광고를 가지고 이 특강을 만들게 됐는데 어쨌든 뭐 여러 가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아, 우리가 기술이 어떻게 에, 특정인한테 기여할 수 있는지, 물론 사실 많이 기여를 못했습니다. 많이 기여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